음,
아, 이렇게 되면 이제 한번 끝나는데 제가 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됐는데,
그러면 이 용접 결과물 비드 다 되는 거는 비드면 아, 볼 수 있습니까?
네, 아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용접이 다 끝나면 이제 요 이에스씨 버튼을 눌러서 이제 실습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
음,
그래서 저장을 하시면 여기 마찬가지 지금 요 하는 작업이 요 피씨에도 계속 할 수 있습니다.
음,
네.
저장이 되네.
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좀 뭐 말을 한다고 왔다 갔다 했는데 저 오십 점, 저 맨 위에 보시면 물론 제가 좀 가르치겠습니다.
음,
여기 보시면 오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일정한 자세라든가 모재와 용접 토치와의 거리 이런 게, 그리고 일단은 제가 시뮬레이션 하면
음, 예?
아, 나오네요.
예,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요 왼쪽에 기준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한번 처음에 제가 막 이걸 버튼을 누른 후부터 야, 이 층 여기서 녹음이 되기 때문에
아,
음,
지금 제가 막 하고 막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
준비.
분석되네.
이제 하심, 하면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점수가 계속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.
아,
지금.
어, 생각, 생각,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데.
아니, 계속 말하면서 해가지고 제대로 못했어요.
어.
요거 말고 잘 된 데이터도 있습니다.
오,
예, 지금 구십칠 점인가 육 점 맞은 게 있습니다.
여기 보시면 전류와 전압 요런 거하고 가스 양 같은 거
예, 예, 음,
네.
그런 까지도 다 확인이 되고 이렇게 문제가 됩니다.
네, 나오네요.
가공성 splatter 같은 이런 식으로.
음,
이게 때문에 요런 게 splatter가 생기는 거고.
아, 이 다공성이 안에 기포 생기고
네.
음, 예.
안에 구멍 생기고 이게 다 분석이 되네.
네.
스펙트도 나오고.
그 다음에 이제 뚫을 수도 있는, 계속 한 자리 계속 하게 되면,
음,
완전 구멍이 걸리기 때문에.
예, 빵꾸 나는 식으로 새빨갛게 이렇게 보일 수도
네.
아,
있고, 이렇게 됩니다.
사실 이게 용접은 아크부터 해서 기본 이게 용접 방법을 알고, 예, 그 다음에
음, 예, 예. 일단은 뭐 다 됩니다.
예, 예, 저희가 기존에 만약 구입할 장비는 아크 용접, 특수 용접 다
에스엠에이더블유, 예.
네.
되지요.
다 됩니다.
네.
예, 진동도 오고.
다 됩니다. 예, 예.
아, 예.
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이제
해드려야죠.
결과물.
최종적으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끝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습 분석을 나가거나 혹은 자기가 부족하다 싶으면 또 똑같은 조건으로, 근데 대신에 여기서 나가게 돼서 똑같은 조건 하려면 또 아까와 같이 설정을 다시 다 하나씩 해야 됩니다.
반복이 있어요.
시간 관계상 다는 못했고.